안녕하세요. 눈으로 보는 부동산 뷰동산입니다. GTX-A노선 개통일이 다가옴에 따라 gtx 정차역 인근의 부동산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규제가 덜하고 세금 부담 없이 소액 투자까지 가능한 지식산업센터가 큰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오늘은 입주 시점 GTX-A노선이 개통되어 입주와 동시에 지티엑스를 바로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지식산업센터 지축역 에이스 하이엔드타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에이스 하이엔드타워는 지식산업센터가 줄줄이 완판 행진을 기록한 고양시 지축지구에 들어서는데요. 연이은 완판으로 이미 가치가 입증된 곳에 마지막으로 진행되는 지식산업센터다 보니 당연히 관심도가 높은 상황입니다. 지하 오 층부터 지상 팔 층까지 구성되며 지하층은 제조와 물류에 특화된 드라이브인 door to door 시스템이 도입되고 지상층에는 북한산뷰와 창릉천뷰를 품은 그린에이티브 지식산업센터가 설계되었다고 하는데요. 대한민국 최초로 지식산업센터를 개척했던 건설사답게 에이스 하이엔드타워는 물류기업, 벤처기업 등 어떠한 업종도 상관없이 수용할 수 있도록 안전하고 견고한 바닥 하중과 오 톤의 대형 화물 엘리베이터가 설치된다고 합니다. 지식산업센터는 일반적으로 택지개발 지역에 많이 공급되는 특징상 역세권을 찾아보기 힘든데요. 에이스 하이엔드타워는 반경 오백 미터 거리에 삼 호선 지축역이 있는 역세권 지식산업센터로 지축역에서 두 정거장 오 분만 이동하면 GTX-A노선을 통해 서울역, 삼성역을 십 분대로 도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고양스타필드, 이케아, 은평 롯데몰 등 문화생활 인프라까지 차량 오 분 거리에 위치하는데요. 쾌속교통망부터 인프라, 조망, 비전을 모두 갖춘 하이엔드 지식산업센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 창릉 신도시 개발로 인해 기존 창릉지구에 위치하던 수많은 기업체들이 이전을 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서울 접근성이 좋은 경기권역들은 이미 토지가가 많이 상승한 상태다 보니 기업들은 저렴하고 세금 혜택까지 풍부한 지식산업센터로의 이전을 계획 중이라고 합니다. 에이스 하이엔드타워도 서울을 한 걸음에 갈 수 있는 역세권 입지를 자랑하여 실입주 기업들에게 선호를 받고 있는데요. 드라이브인 호실부터 북한산뷰 호실까지 벌써 구십 퍼센트 이상 마감되었다고 하니 관심 있으시면 서두르셔야겠습니다. 위에 모델하우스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눈으로 보는 부동산 뷰동산의 지축역 에이스 하이엔드타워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